모리야. <laughs> 모리 이리 와. 모리. 예뻐. 카메라가 이상하지. 우리 모리 이리 와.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야지. 모리 안녕하세요. 니네들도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laughs> 어우, 춘봉이 무서워. 모리야. 모리야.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화이야. 아이고 예뻐. 아, 양이 화장실 갔다 오네. 응? 아잉이 화장실 갔다 왔어? 모리. 우리 모리가 다리 모양이 이상해서 얼마 전에 구조했는데 병원 갔다 왔더니 임신이래요. 아이고. 배가 한 대박이지. 응? 응. 애기가 무슨 애를. 응? 모리야. 다리를 이상하게 이렇게 들고 있어서 다리도 엑스레이 찍어봤는데 어렸을 때 부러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붙었다고 그냥 스스로. 모리야. 응. 뭐야. 아이고, 뱃속에서 아가들이 움직이네, 그치?
응? 한 두 마리만 갖지 네 마리나 가져가지고. 너도 힘들겠다. 애긴데. 다리가 저거 봐. 한쪽만 이상. 한쪽. 그래도 이상은 없다고 하네요. 사는데. 여기 아파쇼쇼. 우리 아파쇼쇼. 이렇게 애기가 무슨 애기를 가져가지고 지도 애기면서. 그치? 너도 애긴데. 머리도 아가야인데. 이렇게 아가야인데. 완전 아가야지. 아, 무서웠지 또. 아이, 무서웠지. 겁이 이렇게 많아서 어떡해. 응? 에휴, 잘 나야 될 건데. 걱정이네, 엄마가. 너무 애기라서. <laughs> 너네 장난감 때문에 왔지? 그치? 너네 안 놀아줄 거야. <laughs> 모리만 놀아줄래요. 그렇게 잘해. 어머머머. 그래, 끌고 갈 거야? 모리 혼자 놀 거야? 여기서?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그 잘하네. 아, 그 잘하네. 아, 그 잘해. 아, 이쁘네. 귀여워. 춘심이 왔어? 어이, 춘심이 왔다, 엄마야. 뱅이도 왔다. 응, 내 새끼. 모리! 너무 잘한다. 그래, 만삭도 운동을 해야지. 애기를 잘 낳지. 아, 꼬물이들 나오면 너무 예쁘겠다, 그치? 잘 날 거지? 응? 모리 잘 날 거지? 그랬지. 잘 날 거예요, 엄마. 잘해야 돼. 응? 그랬어.
응, 배가 이렇게 만지고 있으면 애기들이 막 움직이는데 <laughs> 그게 영상이 안 잡혀. <laughs> 너무 예쁜데. 꼬물꼬물 안 해서 배에서. 그지? 발차기 해지. <gasps> 또 움직였어. 이거 봐라. 아이고. 그랬지. 아이고. 응, 갖고 놀아. 아이고, 잘하네. 어디가 또. 왜 네가 갖고 놀다 네가 놀랬어 또. 괜찮아, 이리 와. 아, 아, 아파라. 물지 말아요. 아파요. 물지 말아요. 아파요. 아파요. <laughs> 아, 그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조심해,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히 놀아요. 준봉이 여기까지 왔어. 준봉이 놀고 싶었어. 큰일 났어. 놀고 싶어가지고. 애기 놀랬어 또. 아니야, 춘심아 거기 들어가는 거 아니야. 들어가면 안 돼요. 춘심이 거기 들어가면 안 돼. 오야, 춘심이 놀고 싶어요. 우리 모리가 새끼 잘 날 수 있게 기도해주세요. 일단 산실은 다른 곳에 지금 마련하고 있는 중인데 물품이 다 안 와서 그때까지 안 나야 되는데, 아, 걱정이 크네. 그치? 가을아? 했지? 춘심이, 어구 이뻐라. <laughs> 카메라 뚫고 나올 미모인데? 춘심이, 우리 새끼 잘 날 수 있게 팬더가 기도해줘. <laughs> 아이고 이뻐. <laughs>